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신용카드 만드는 방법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한테 신용카드 어떤 거 만드냐, 어떻게 만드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당연히 신용카드 좋은 게 있으면 그냥 만드시면 되는 거죠. 하지만 요즘에는 사실 좋은 신용카드가 없죠. 왜냐하면 좋은 신용카드는 다 단종이 돼서 발급을 못 받아요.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이 신용카드의 신규 이벤트를 받아 먹는 게 제일 좋은 겁니다. 그래서 신용카드 신규 이벤트 하는 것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카드를 발급받는 방법이 크게는 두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 카드 설계사님한테 발급받는 방법. 우리가 놀이공원이나 뭐 이런 데 가면은 앞에서 요 카드 발급하면은 자유이용권 한 장 무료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카드 발급을 유도하잖아요. 아니면은 요 카드를 발급하고 뭐 6개월 동안 30만원 정도 쓰시면은 저희가 뭐 20만원을 드릴게요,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있고, 이제 두 번째는 그냥 카드사에서 발급을 받는 거예요. 카드 신규 프로모션으로 발급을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카드 신규 프로모션 뭐냐면은 뭐 요 카드를 신규로 발급하시고 15만원을 쓰시면은 15만원을 줄게요. 아니면은 요 카드를 발급하고 12만원을 사용하시면은 우리가 12만원을 돌려드릴게요. 요런 식으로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설계사를 통해서 하는 게 예전에는 금액적으로 굉장히 메리트가 있었는데, 하지만 설계사를 통해서 하시면은 이제 6개월 동안 30만원씩 계속 요구를 맞춰둬야 돼서 결국엔 돈을 더 쓰게 되는 거고, 이 카드 신규 프로모션은 좋은 점이 15만원 주는 프로모션 하면은 그냥 딱 15만원만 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벤트 참여하기도 쉽고 발급받기도 쉽고, 그리고 카드 설계사랑 하는 거랑 받는 돈도 사실 금액적으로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카드사 신규 발급 프로모션 하는 게 신용카드 재테크라고 하나요? 그런 식으로 하는 거고요. 제가 알려드릴 것도 요 카드사에서 하는 이벤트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벤트는 뭐 달마다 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뭐 10일 이렇게 짧게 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일주일 동안 딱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많이 있는데, 보통은 매달 해요. 제 채널에서도 많이 올라가죠, 신용카드 이벤트가. 보통 보시면 이렇게 네이버페이 얼마, 뭐 페이코 얼마, 카카오페이 얼마, 아니면 현금 캐시백 얼마, 이런 식으로 매달 이렇게 이벤트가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가 나와요. 그럼 요 여러 개 중에서 돈을 가장 많이 주는 그런 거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삼성카드를 발급받을 거예요. 네이버에서는 12만원 쓰면 12만 포인트를 준다고 해요. 근데 삼성카드나 토스를 통해서 발급받으면은 똑같이 12만원을 준다고 해요. 그러면은 네이버는 12만 포인트죠. 네이버 포인트. 그리고 토스나 삼성카드는 12만원이에요. 어차피 조건은 똑같아요. 당연히 현금을 주는 거를 하는 게 맞는 거예요. 왜냐면 포인트보다는 당연히 현금이 가치가 더 높으니까. 하지만 이런 경우 있죠. 현금으로 12만원 주는데 네이버 포인트는 15만원을 준대. 그러면은 당연히 네이버 포인트 15만원 하는 게 맞는 거고, 이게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간단하게 매달 각각 이벤트가 나오는데 여기서 가장 돈을 많이 주는 걸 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궁금한 게, 그러면 내가 얼마 정도 받아야 평균일까? 이제 제 경험으로는 저는 항상 12만원이라고 합니다. 12만원이 이제 평균적으로 많이 받는 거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스타벅스 10잔 이런 것도 있고 10만원도 있고 뭐 9만원도 있고 많은데, 그냥 기본적으로 12만원 이상이면은 내가 손해는 안 보고 이벤트를 하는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당연히 13, 14, 15, 16, 20 이렇게도 나와요. 그거는 시기를 타기 때문에 뭐 일주일 동안 할 수도 있고 잠깐 게릴라성으로 이벤트 하는 것도 많이 있어서 요거 잡기는 조금 힘들다 치면은 그냥 12만원 이상이면 내가 무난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고, 당연히 요거는 카드사마다 다른 거예요. 삼성카드는 얼마, 롯데카드는 얼마, 하나카드는 얼마, 농협카드는 얼마, 신한카드는 얼마, 이렇게 다 카드사마다 하는 이벤트들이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충 평균값을 내면 12만원이라는 거고, 농협카드나 뭐 기업카드나 요런 데는 조금 짜요. 물론 지금 농협카드 15만원짜리 있지만은 보통은 12만원보다 밑에 나오기 때문에 뭐 이런 거는 그냥 알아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카드 이벤트를 같이 보면서 카드 이벤트를 진행하는 걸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이제 로카 365 카드라고 롯데카드고요. 6월 30일까지 진행하는 이벤트예요. 그리고 혜택을 보시면은 7월 10일까지 대상 카드를 누적 14만원 이상 이용하면은 14만원 캐시백이다. 요 말은 뭐냐면은 내가 6월 30일까지 요 이벤트에 응모를 하시고 7월 10일까지, 6월 1일부터 7월 10일까지겠죠. 6월 1일부터 시작이니까 응모는 6월 30일까지 하시면 되는 거고 사용은 7월 10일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용 기간은 조금 길게 잡아주는 거죠. 그래서 누적 14만원 이상 이용하면 14만원 캐시백이가 써있죠. 요 말은 뭐냐면은 내가 그냥 카드를 발급하고 요 카드로 14만원을 긁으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요 카드로 14만원을 쓰면은 14만원을 현금으로 돌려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유의사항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유의사항에 이벤트 시작이 직전 1년간 당사에서 이벤트 혜택, 이용 프로모션, 친구 추천 캐시백 등 받은 고객은 이벤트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내가 만약에 한 6개월 전에 똑같이 요 프로모션을 했어요. 롯데카드 15만원 쓰면 15만원 받는 이벤트를 참여했어. 그러면은 요 이벤트는 응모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신규 캐시백 이벤트를 받은 지 1년이 지나야지 또 똑같은 캐시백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1년 안에 신규 캐시백 받았으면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요즘에 요게 보통이고 가끔씩 6개월이라든지 아니면은 기간이 제한이 없는 게 가끔씩 이벤트가 떠요. 요런 거는 이제 필수로 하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내가 그냥 롯데카드를 한 번도 쓴 적이 없어. 그러면 그냥 이 이벤트 하시면 되는 거예요. 요즘에 롯데카드는 15만원짜리가 많아가지고 저는 14만원짜리도 사실 좀 애매하다 생각해요. 그래서 다시 보시면은 혜택 지급일은 7월 29일입니다. 내가 이 카드 이벤트를 응모하고 7월 10일까지 10만원을 쓰면은 7월 29일에 현금으로 돌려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이 14만원 쓰는 거 한 번에 14만원을 긁어야 되냐, 아니면 내가 만원씩 합쳐서 14만원을 긁어야 되냐 궁금해 하실 텐데 그냥 14만원 긁으시면 돼요.
아무 상관없어요. 한 번에 내가 20만원을 긁어도 되고, 아니면 10만원, 5만원 이렇게 긁어도 되고, 아니면 내가 만원, 만원 해서 14번 긁어도 되고, 아니면 1,000원씩 많이 긁어도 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꼭 밖에서 긁을 필요 없고 G마켓이나 11번가나 뭐 마켓컬리나 뭐 아니면 밖에 편의점이나 아무 상관없어요. 그냥 여기서 명시된 금액만 이벤트 기간 안에 쓰시면 돼요. 요 카드는 7월 10일까지만 쓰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또 궁금하신 게 있을 거예요. 유의사항 보시면은 여기 써있죠. 상품권, 기프트카드, 선불카드 충전 및 구매는 이용구매에서 제외됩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뭐 14만원짜리 문화상품권을 샀다고 쳐요, 인터넷에서. 그러면은 문화상품권은 보통 돈으로 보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약간 돌려막기처럼 하는 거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당연히 카드 이벤트마다 요 유의사항이 없는 거는 그냥 상품권을 결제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요즘에는 다 상품권 결제는 안 된다 이런 게 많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잘 보시고 하시면 되고, 그래서 요 정도의 유의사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기간 내에 응모하시고 기간 내에 사용하시면은 캐시백을 해준다. 요게 이제 간단한 이벤트 진행 방식이고요. 자, 이제 이벤트 신청을 해볼게요. 여기 페이지 보시면은 요렇게 응모가 있어요. 응모를 해주시고 응모를 누르시면 요렇게 성함하고 전화번호가 나옵니다. 요거를 써주시고 응모하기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카드 자세히 보기 눌러서 요 로카 365 카드를 카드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하신 게 응모를 먼저 해야 되나요? 카드 신청을 먼저 해야 되나요? 그냥 저는 무조건 응모를 먼저 하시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이벤트 신청하시고 진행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 이벤트 신청이 제대로 됐는지, 내가 이 이벤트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무조건 카드사에 전화해서 확답을 한번 받으세요. 왜냐하면 얘들이 사실은 좀 꼬투리 잡아서 안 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확답을 받고 녹음까지 해두면은 조금 더 좋고, 아마 이 영상 댓글로 저도 그런 적 있어요. 저도 응모를 하고 정상적으로 했는데 안 줬어요, 이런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항상 말하지만 카드사에 전화해서 내가 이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 해당이 되냐, 가능하냐, 가능하다, 이 이벤트 응모가 제대로 됐냐, 이벤트 응모 제대로 됐고 이벤트 기간까지 카드를 쓰면 우리가 캐시백 해주겠다, 이렇게 확답을 받는 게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근데 사실 그냥 하는 편인데 확실하게 할 거면은 확답을 받는 게 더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제 궁금한 거 몇 개 있으실 거예요. 답변해 드릴게요. 카드 이벤트를 하고 나서 돈을 받고 나서 카드를 해지해도 되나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저는 당연히 됩니다. 아니, 해지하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왜냐면 해지를 해놔야지 다음에 신규 이벤트를 또 참여할 수 있는 기간이 짧아지는 거죠. 제가 보통 1년이라고 했죠. 내가 만약에 이거 해지를 안 하고 있다가 뭐 몇백 원씩이라도 뭐가 결제가 되면은 그냥 계속 제가 이 카드 프로모션을 받을 수 있는 기간이 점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원래는 1년만 기다리면 되는데 요게 뭐 300원씩 이렇게 돈이 나가면은 2년을 기다려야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요 결제 이력으로 보기 때문에 보통은 당연히 캐시백을 받고 해지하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기간 안에 썼어요. 그리고 해지해요. 그러면 캐시백 주는 날은 보통은 한 달 뒤에 캐시백을 주거든요.
그러면은 카드 해지하면은 캐시백 못 받는 거예요. 캐시백을 받고 나서 해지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궁금한 게 또 연회비죠. 신용카드 연회비가 12,000원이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내가 두 달만 쓰고 해지하면은 10개월이 남았죠. 그런 그 10개월치의 연회비를 제가 돌려받을 수 있는 거예요. 카드 해지하면은. 하지만 연회비 12,000원이면은 두 달 쓰면 2,000원 나가고 10,000원 받는 게 아니라 연회비에는 기본 연회비 또 제휴 연회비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기본 연회비는 무조건 돈을 주고 못 돌려받는 돈이에요. 하지만 요 제휴 연회비는 남은 개월수를 내가 돌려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12,000원짜리에 기본 연회비 6,000원, 제휴 연회비 6,000원이다. 그러면 요 6,000원에 대한 연회비만 돌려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요 카드 이벤트 할 때는 연회비가 적은 걸 받는 게 조금 더 유리해요. 왜냐하면 내가 15만원 받는 이벤트를 하는데 연회비 3만원짜리랑 연회비 만원짜리랑 하면은 당연히 나가는 돈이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또 궁금하신 거, 롯데카드, 하나카드, 신한카드, 국민카드 여러가지 카드사들이 이벤트 하잖아요. 요거를 같은 달에 한꺼번에 다 해도 되냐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요. 당연히 해도 됩니다. 왜냐면 카드사가 다른 거예요. 카드사가. 내가 맥도날드에서 빅맥 행사하는 거 1,000원에 먹었다 쳐요. 그리고 버거킹 가서 와퍼 행사하는 거 2,000원에 먹었다 치고, KFC 가서 징거버거 행사하는 거 1,000원에 먹었다 쳐요. 다 할 수 있죠. 같은 햄버거지만. 이런 식으로 카드사가 다르면은 다 할 수 있습니다. 카드사가 다르면은. 당연히 같은 카드사, 내가 오늘 14만원짜리를 했어. 근데 한 일주일 뒤에 15만원짜리가 나와. 그러면은 그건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것들, 체크카드가 있는데 신용카드 가능하나요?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요. 요것도 앞에 햄버거처럼 똑같아요. 체크카드랑 신용카드는 다른 거예요, 각각. 그렇기 때문에 내가 국민 체크카드를 계속 쓰고 있어도 국민 신용카드 이벤트를 안 했으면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만 보시면 되고, 이제 또 궁금하신 거 하나 있죠. 그러면 이렇게 신용카드 많이 만들면은 신용등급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 요거는 사실 아무도 모릅니다, 신용등급은. 하지만 제가 경험상 알고 있는 거는 신용등급 당연히 떨어집니다. 뭐 10개씩 만들면은 당연히 떨어지겠죠. 하지만 몇백 점씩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떨어져야 조금 떨어지고, 사실 신용등급은 신용카드를 발급받고 정상적으로 잘 쓰면은 올라가는 게 신용등급입니다. 신용카드가 없는 사람보다 신용카드를 잘 쓰는 사람이 신용등급이 올라가죠. 저는 신용카드를 발급받고 신용등급이 몇백 점이 떨어졌어요. 이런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이 이제 제 생각은 사실 신용카드 때문에 떨어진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신용등급 말씀하시는 분들 보시면은 제가 신용등급 970점인데 제가 이제 여지껏 발급받았던 카드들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만 이만큼인데 이제 카드 만들어서 신용등급이 떨어졌다 이렇게 얘기할 거면은 제 신용등급은 지금 아주 밑에 가 있어야 되는데 저는 지금 확인했을 때 970점이에요. 물론 갑자기 단기간에 카드를 많이 만들고 뭐 10개씩 이벤트 참여하시고 그 10개를 단기간에 해지하시면 당연히 떨어지겠죠, 아마. 근데 사실 요거는 사람마다 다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신용등급이 떨어질 확률이 높다, 하지만 다시 금방 올라온다. 그리고 사실 요즘에 신용등급 저는 뭐 그렇게 크게 의미가 있는 생각 들지만 신용등급에 민감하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맞아요. 자, 그리고 이제 또 궁금한 거 있으시겠죠? 저는 백수고 뭐 하나카드 발급이 안 돼요. 저는 롯데카드는 발급이 되는데 하나카드는 발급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물어보시는 분들 있는데 그거는 못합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신용카드는 말 그대로 아무나 발급해 주는 게 아니죠. 괜히 신용등급이 있는 게 아니고, 옛날에 야구선수 류현진 선수도 신용카드를 발급을 못 받았다. 요것도 아주 이슈가 됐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카드사에 조건이 있어요. 롯데카드는 조건 이거, 신한카드는 이거, 뭐 국민카드는 이거, 뭐 평균 통장 잔고 100만원 이상, 아니면 보험료 얼마 이상, 뭐 이런 게 다 있어요. 이 조건이 안 되면은 그냥 만들지 마세요. 다른 신용카드 만드시면 돼요. 저도 하나카드 발급 안 되고 신한카드 발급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그냥 깔끔하게 포기하세요. 아니, 안 만들어준다는데 그냥 안 하면 되죠. 그죠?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채널에서 신용카드 이벤트도 제가 자주 올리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조금 설명해주는 영상 하나 만들어 놓으려고 합니다. 그래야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또 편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여기서 물어보지 마시고 무조건 고객센터로 물어보시는 게 베스트다. 왜냐하면 여기서 물어보고 답변 받았는데 이 사람 말을 어떻게 신뢰합니까? 카드사에서 말하는 거 신뢰하셔야죠. 그렇게 생각하시고 신용카드 이벤트 참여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 제가 팁을 드리자면, 만약에 15만원 쓰고 15만원 받는 이벤트예요. 그러면은 15만원 딱 맞춰서 쓰지 마세요. 17, 18 이렇게 쓰세요. 왜냐면은 내가 15만원 딱 맞춰서 썼는데 전표를 보니까 뭐 14만 9,200원 이렇게 썼어. 그러면은 요거 못 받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조금 널널하게 쓰시는 거 제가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대본 없이 해가지고 조금 빠뜨린 것도 있을 수 있겠는데 그거는 이제 댓글로 또 여러분들이 또 얘기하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서로 물어보시면서 경험을 얘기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